못 물고 올 것 같은데? 아, 못 물지 마, 진짜. 개빡칠 것 같은데. 근데 얘네 수급 가고 잠수 타도 괜찮아?
아, 그, 우리, 근데, 함장은 자꾸 우리가 점수에서 밀려서 졌다고 떠도 함장 잡는 게 최고야.
어. 아니, 점수라도 밀리면 안 되지.
아, 점수, 근데 얘네가 우리가 함장 치면 무조건 와. 죽이면 돼. 그때 막, 그래서 점수 다 뺏어 먹으면 되지. 수를, 수를 뛰든 말든 함장 죽일 때 우리가 킬하면 돼.
알았어. 이응, 이응.
예, 오케이.
알았어. 닥치고 있겠어.
응. 걱정하지 마.
응, 응.
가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뭐 탈영실은 가지도 않았네. 얘네 보급은 왜 안 간 거야?
그러니까 그냥 전투해가지고 우리 쪽 가서 깐 거야. 그리고 뒤졌나 본데?
왜 그래? 왜 그래?
몰라?
일단 우리 보급 열 개요. 못 잡으면서.
어?
어차피 다 몰아올 수도 있어.
쟤네, 쟤네 지코 또 뛰네요.
뭐야, 얘? 아, 또 뛴다, 진짜.
쟤네, 지네 거 또 뛰어요. 저 냅둬요, 저거.
아, 치는 거야?
네.
음.
아, 우리 열어?
음.
점수 다 빨아먹는 재미가 있잖아. 싸움을, 싸움으로.
싸워주겠지?
어, 싸움으로. 아니, 결국엔 함장 잡을 때 올 거야.
어? 네.
중력은 안 깔 거야?
응? 아, 나중에 돼지 보면. 돼지 떴다고 뜨면 가자. 못 잡을게요.
쟤네 저렇게 해서 함장까지 올라갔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아, 근데 쟤네 뭐 없어요. 근데 올라, 올라가도. 아, 그니까 이제 수르?
예, 아, 보급까지 안 먹었네요.
아, 수르?
한, 한 장을 뭐, 그냥 한 장을. 자, 중력, 그러면 중력 갔다 오자. 우리한테 못 붙일 수 있으니까.
네.
음.
주포에서 달렸다는 거죠.
예, 아까 주포 달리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안 보여요, 또.
우리 중력으로 갈게요. 중력 점수 먹거든.
오천오백사.
약간 패드님이 정찰의 신이네.
어, 중력, 얘네 중력 있는데?
중력 좀 이따 나오는 거 죽이자.
그래. 나온다. 얘 갈 거야, 오빠?
오 번.
참, 참 열심히 한다.
이거, 오케이, 일 번 가.
나온다.
흥분이 찍고 있어요.
패가?
일 번 주변이야. 돼지 못 올려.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바로 시만 올렸어.
나이스.
일 번 끝까지 하고.
이번 개피, 나 떴어.
캐가.
딜 못해.
어, 오케이, 캐가.
포진 주세요.
컷, 컷.
오케이, 나이스 편 다이. 아, 몸 씨발.
이 갈게요.
삼 번 가자.
삼 번요? 오케이.
저쪽 소진 끝나요.
삼 굴렀어요.
네, 삼 번 끝까지.
삼 이건 맞은 것 같아요.
삼 번 봐봐.
해가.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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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오 번.
이 되지, 이 되지.
되지? 이 번 계속 물어주세요, 호범님.
장물 한 번 더.
연,
잠깐만, 아, 잠깐, 나 넉백.
아.
연막 넣었어요.
나이스.
이 다시 갈게요.
정말?
오, 오 상치 없고, 이도 상치 없고.
이 마무리.
어, 이 번. 짤, 짤.
아, 못 봐.
삼 번 잡음.
삼 번 일어났다. 바로 자.
삼 번 일어났다.
사, 삼 번 잡아.
치유.
삼 번 바로 가.
나이스.
짤, 짤.
부인이네.
삼 번 부유네요, 저거.
오케이, 사 번. 음.
사 번 침묵.
버려, 저 버려, 저거, 저 버려.
사 번 고.
이거 몹 잡으실 거예요?
사 번 개피꺼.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달리죠?
오 번.
그, 한,
다 죽었어.
아,
이거 달리고 사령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사냥시 가자.
오케이.
달릴게요. 사냥시까지 뛸게요.
제 앞에 타실래요? 이거 몇 마리 안 따라온대.
네, 타자.
네, 타자.
타서 올라가가지고 뭐, 한 장씩 정리 시작할게요.
그, 아, 음, 음, 오케이.
이거 근데 잡아도 점수를 얼마 안 주네.
그 나중에 되면 그거 우세종족 그거 떠요.
아, 근데,
그때 잡으면 확확 갈 거예요.
아.
자,
요즘 못, 아, 탔네.
아, 이런 거 바로 타죠. 얘네 열쇠도 없잖아. 못 물어오겠네.
네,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무조건 이 밑으로 해서 와야 돼요.
아, 우리 여기 문 열 수 있지.
네네.
어, 문제도 이렇게, 내가 열어.
저 새끼들 못 몰아서 뛰어오면 문 열고 나가버릴까? <laughs>
어, 그럴게, 그러자.
아니, 불변 좀 찍어두고.
오천이백사십.
쟤네 시타도 있던 것 같던데.
네. 못해야지.
아, 봐라, 내가 시타질 나온다 했잖아.
그러면 좋지.
아, 그래.
그래, 살아. 당장.
좀 사세.
빡치게 하지 말고.
지금 우리 사는데 파나?
팔죠. 팔아요, 지금.
얼만데?
엔샵에 팜.
왜 얼마?
한 육십만 원 쓰면 된다.
한 육십 써야지.
어.
장난 똥 쳐나, 지금.
<laughs>
맨날 차단 안 하고 있는 치유 두 명이.
애들 와요.
아, 온다.
못, 못 몰고 오나? 못 몰고 가요, 못 몰고.
야, 나,
아, 얘네, 씨발, 들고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니, 일단 못 잡아. 이거 못 잡고, 멈추자.
예, 저희 잡아요.
나가자, 씨발.
이거 수류 까고, 수류 까고 나가자.
아, 이거, 자, 아니, 술을 까지 마. 안 까도 돼.
쟤네가 깔 텐데?
아, 아니, 깨라, 까든 말든.
예, 못,
아, 왜 이렇게.
아, 까든 말든 별로 중요한 게 아니야, 진짜. 어, 걱정하지 말고 나오세요.
너 씨발 점수 한번 지기만 해봐.
일단, 일단 나중에 지면 YoJeong이가 태클 걸어서 졌다 그래.
못 잡아요. 이거 쟤네 술을 까고 있을 거예요, 분명.
보급수로 까자. 뒤로 보세요.
없어요, 없어요. 수로 없어요.
아, 보급수로 없구나.
예, 제,
뭐야?
사령, 사령실.
수로 이제 부사령만 남았어요. 이제 다, 까, 다 까였고요.
어.
바꿨다.
음, 대기하자. 이쪽 들어오세요.
온다.
보급 못 잡자.
어, 애들, 애들 와?
어, 와?
어, 와, 와. 어, 빠졌다.
아, 빠졌어요, 빠졌어요. 보급 못 잡아요.
걔네 몹 때문에 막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빠졌다. 오다가 빠짐.
어, 수로 까자. 아니, 수로 보급 못 정리.
밑에 있네. 오케이.
어차피 원몰이 하잖아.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못 다 잡자.
저 하는 집 보니까.
다 잡고, 그냥 끼고 싸우자.
애들 온다.
아, 이 새끼 아래서 내려오나?
맞죠? 밑에서 오죠?
이거 싸울 거지?
뒤로, 뒤로 살짝.
뒤로 살짝, 오케이.
뒤로 살짝. 좀 더 쭉쭉쭉 뒤로.
음. 아.
쭉쭉쭉쭉.
물리면 안 돼요, 물리면 안 돼요. 아, 물려, 물렸어요, 물렸어요.
어, 아니, 이거 싸울 건데.
형, 형, 형!
나 물리움.
돼지, 돼지, 돼지!
돼지, 돼지, 돼지 켰어, 켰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자, 삼 번 가자.
아, 슈터했어, 미친. 쾌강.
나한테 시타 다 꼽았어.
어, 나 넉백이야. 나 없어.
어, 봤어. 어, 됐어.
삼 번 고.
삼 번 간다.
쾌강 들어왔어.
아, 낙네. 오만 거 다 들어오네.
삼 번 마발. 짤.
오케이, 나이스.
한 컷?
일 번 마사.
소진, 소진 주고, 뭐, 이 번 가세요.
일 컷?
나
일 번 짤.
나이스.
잠.
네, 소진.
우리 치우도 잠. 언니, 언니 풀어줄게.
어, 내가 풀어줄게. 어.
오케이, 나이스.
나 떴어.
소진 들어갔죠?
괜찮아?
저 내려오면 연막 칠게요.
네.
쾌강.
연막.
내려오면, 내, 내려오면 심하.
나이스.
이 번은 안 묻었어요.
이 번 계속.
이 번 갈게.
네. 사 번 갑시다.
이 번 커.
오케이, 사 번. 뭐 다 잡을 수 있어. 그렇게 많이 안 걸렸네.
나 한번 빠졌다가.
응, 괜찮아.
오케이.
아, 형 되게 좋았다.
사 번 짤. 오 번.
사 컷?
오 번.
오 번 커.
어, 육 번.
아, 넉백이 오지게 되네.
아,
법사판에.
아, 막, 법사 새끼, 뭐, 아, 그 뭐냐, 시속 걸어가지고, 개빡침.
짤, 짤, 짤.
방패 일 번.
얘 드레드는 원치유가 진짜 안 좋은 것 같아.
뭐 하나 딸피 있었는데? 아.
아, 요즘 전장인다 그냥 원치우가 알바임.
<laughs>
전자인도 원치 오노 가려면 딜러가 진짜 짱짱해야 돼요.
맞아, 맞아. 딜러가 진짜 짱짱해야 돼.
그 예전에 환성이나 그런 애들처럼 딱 일 번이요 하면 없어져야 돼요.
아, 차이 봐봐. 쟤네 수를 다 깠는데 천, 천점 차이밖에 안 나.
어, 뭐야. 아, 학살자 모르고 켜졌다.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떡할 거냐, 내 말이지.
저희, 저희 부암실 잡을까요?
아, 이거, 이거 부활자는 네.
부암실 못 잡죠?
쟤네 중지로 돼지 잡아, 잡고 올 수도 있어.
부암실 못 잡아요.
네, 그러면 진짜 호떡족이 돼.
그러고 안 오면?
아, 그래, 한 장 잡고 끝내.
아, 이겨야지. 점수도 이기는 거라고.
아니, 이긴 거지. 그게 이긴 거지.
아니야.
아, 점수를 이겨야지.
올 거예요, 올 거예요.
아, 아니, 근데 올 때, 어, 올 거야. 그냥 한 장은.
아, 그래. 아재, 어제가 네 말은 지금 듣고 있어, 지금.
분명히 오게 돼 있어요, 함장 칠 때 저희. 이거 부암이 오백 점 주거든요. 이거 잡고 쟤네 한 번 잡고 함장 잡으면 저희가 이겨요.
저희 치유장교부터요.
아니, 그냥 쟤네가 술을 까는 것도 보기 싫음.
나는 깔끔하게.
저도 리딩할 때 수도 많이 달리게 하면 그냥 냅둬요.
아, 그래요? 아, 근데, 네.
예, 만약에 저희가 싸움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면, 질 것 같으면, 예, 질 것 같으면 같이 달리는데,
아, 이게, 아, 질 것 같으면 달리고.
그냥 지는데 수루까지 줘버리면 절대 못 이기니까.
그쵸.
근데 여기 구한님 파티 와서는 수루 다 줘도 될 것 같아요, 항상.
얘네 점수 좀 올랐는데?
그게 그 잡고 온 것 같아.
돼지 잡으러 갔다.
뭐야, 일 강화 대기실 좌연. 뭐야, 일 강화 왜 막아, 저거? 뭐지?
진해길, 진해길 저거 뭐냐, 대장들 다 잡고 오고 있나 보네요.
아니, 진행이 막았네요?
몹이랑.
와, 쟤네
쩔은다.
오늘
지린다.
이게 몹 보면 이거,
돼지 남아줄 거거든?
어.
몹 보면 점수 조금씩 오르거든요, 이거. 한 이십 점인가, 이것도.
그럼, 그럼, 를 하고 올라오네.
맞죠?
육천칠백사십육.
이것도 올라요, 오르기는.
이제 뭐 다 잡자, 일단.
근데 쟤네가 잡고 와주면 좋아요, 저희는. 어차피 함정 와서 잡으면 되니까.
그럼, 아니, 여기 밑에 뭐 세 마리만 더 잡고 가자.
그럼 지금 함정 뒤갈 거야?
그리고 타고 올라가자.
오케이.
한 장 잡는데, 얘네가, 여기 좀 신경 쓴다, 이거지. 그럼 돼지 잡으러 갔다 보자.
아니, 상관없어. 네 맘대로 해. 야, 네가 편할 대로 해. 괜히 나중에, 아, 그때 네가 가자고 졌다, 뭐 이런 말 말고 그냥 네가 맘대로 해.
그럼 요즘 핵 빡쳐가지고 이제 바로, 내가 바로 쫓겨나.
<laughs> 야, 너 꺼져.
아, 약간 보험, 약간 보험 들라 그랬는데 실패한 것 같은데, 느낌이.
돼지 잡으러 갔다 오자.
그래, 여유 있으면 가든가.
어, 응.
응.
돼지 잡으러 갔다 오자.
얘네 점수는 오르네.
그래, 계속 오른단게.
아, 돼지는 안 잡은 것 같아.
어, 어디야? 지금 로고 뜨는데? 주...
얘네 보급 잡고 있나 보다. 좋다, thank you다.
어.
건드지 마.
어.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보고.
어, 우리, 우리 돼지 잡으러 가자. 한 장 먹고 오면, 이제 한 장 잡으면 우리는 무조건 이겨. 돼지 잡고 와서.
돼지 쟤네 잡은 거 아니었나? 아닌가?
돼지 잡았나?
어, 가보자. 아, 뭐, 살짝, 살짝 가서 보고 뭐 없으면은 빠지면 됐어.
그랬나? 뭐 잡으면서 내려갈게요. 그냥.
가운데 없으면 없는 거예요.
음, 근데 내가 살짝,
있다! 가운데.
어, 나이스.
아, 그럼 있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그러면 돼지만 잡고 가자.
그래.
오케이.
어, 들어와요, 그냥.
오케이. 돼지만 자꾸 빠진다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어, 돼지만 잡고, 어, 탈영실 타자.
음.
한 장짜리잖아, 얘가. 얘만 먹으면 이제, 그 점수
더 이상 먹을 거 없잖아.
응.
어, 그렇지.
어.
한 장 잡으면 돼. 그럼,
갑시다.
한 장이 칠백 점.
얘네 이제 우리 능력에 있는 거 알겠다.
그러니까 얘네가 진짜 멍청하다면, 진짜 싸움에 자신이 없으면, 칠백 점이, 팔백 점 벌리려고 뭐, 잠못 다 잡겠지. 어, 어, 그런 짓거리를 안 하겠지.
아. <laughs>
이거 보세요. 저희 수루 세 개밖에 없는데 점수 사백 점밖에 차이 안 나잖아요, 지금.
얘네 어디서 몹을 열심히 잡아? 야, 얘네 우리 쪽 가서 못 잡는데?
쟤 뭐야?
쟤네 박사가 온 것 같은데?
왜 그러는 거야?
그냥 냅두죠.
야, 쟤네 다, 아니, 근데 이러고 함장 들어가면은 그거 되는 거 아니에요?
올 거예요, 올 거예요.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아, 칠백 점 차인데, 그,
아, 아니면 제 걸 캐릭터 삭제할 수도 있어요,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무조건 아예.
아, 온다고, 한 장 차.
알았어요. 아, 크, 지렸다. 와, 딜 세다. 총사 캐릭터 세지.
진짜 캐다갈 수 있어요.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개사기네.
그 정도로 배신이 줄이야, 그래서 이게.
<laughs> 아, 개작 가야 되는 건가?
일단 치고 후회하는 태도님.
존나 웃겠다.
이번에 교전하면 위험하면
태도님, 존나
네.
나 그냥 디피 다 쓸게.
네, 그럼 언니가 먼저 쓰세요.
어.
이거 얘네가 안 오잖아.
음.
그러면 내가 찾으러 갈게. 어, 너 점수로도 지기 싫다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점수로도 지면 안 되지. 미,
오케이.
이거 빨리 잡자.
얘네가 안 오면 찾으러 갈게.
부패의 그림자.
밀레님?
어. 너희들 올라오세요.
밀레님 뭐, 저- 잠수신가? 어, 튕기셨다.
아, 튕겼나 보다.
끊기셨는데?
아, 뛰셨나 보다.
어.
좆됐다.
오네.
아, 좋아, 가자, 오 대 육, 가자, 오 대 육, 오 대 육!
오케이.
해가스?
도망, 도망, 도망가자.
일 번부터 가요.
오케이.
아, 오 대오 한번 싸워보죠.
저, 캐, 캐가.
주방.
어.
주방 한 개 더.
일 번 끝까지 가.
예.
다 굴렀어요?
오케이, 일 번.
아, 거리렉 나온다.
일 번 마사.
오케이, 일 번 다이. 오케이, 나이스.
어.
일 번 죽이고 삼 번. 삼 번 굴러져 있어요.
오케이. 넉백.
정물?
한번 세이브하고 있어요.
홍구야, 너 위험하면 무조건 돼지 올려라, 그냥.
타겟 한번 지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번 가자.
돼지, 아, 돼지!
돼지 올려, 돼지 올려!
해지 올려요.
올렸어, 올려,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연막, 연막, 연막.
올렸어.
아, 아직, 아직 연막 못 넣었어요.
오케이, 나이스.
이 번.
연막 넣었어요, 지금.
어, 돼지 올렸어요.
오케이, 나이스.
쾌강.
나이스 캐가.
나 신속이야.
네, 나이스.
이
이 돼지, 이 돼지.
이번 버리고 사 번.
번 돼지.
아직 다 연막이에요.
사 번 끝까지.
사 번 개피. 띵.
나이스.
오케이, 가자.
짤, 짤, 짤.
사 번 짤. 오케이.
오 대 육으로 끝까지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나갔네. 응.
네.
아, 다.
얼굴 뺏은 것 같은데?
죽이자.
일찍 끼자, 일찍 돼. 이 번, 이 번, 잠깐, 이 번 봐.
아, 그냥 죽이러 가자.
이 번 속봐.
그냥 죽이러 가자.
이 번 속봐.
그래, 어차피 리셋됐다.
오케이.
어.
응, 어차피 리셋 됐으면 이번 죽이자.
점수 빨아먹어, 점수 빨아먹어, 점수 빨아먹어.
발목.
얘네가 상상 이상의 그런 건 아니었네.
나이스.
아이, 까비다.
얘네가 진짜 한 장 어차피 안 되니까 팔백 점 벌려서 그냥 끝내죠. 그랬으면 진짜 씨 대 그거였는데.
근데, 근데 이제 백, 백 점, 백 점 차이에요, 백 점.
이제는, 이제는 이제 백 점 차이에요.
이거는 이제 안 돼요, 어떻게 해도.
오케이.
이거 일단 살살 딜하면서 밀렌 들어올 때가 기다리자.
이거 딸피까지 하자.
응.
이제부터
제가 힐할게요.
야, 이번엔 돼지 다 빠졌으니까
긴장해서 하자.
아, 제, 아, 제가 참가 쓸게요.
올려야겠다. 디피를.
제가 참가 걸고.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너가 먼저 써. 내가
네.
참가는 그 초반에
나중에 써?
면제를 쓰던가.
쓰지 마. 아, 아, 너 몬디피 있어?
알았어. 그럼 면제 쓸게요. 아, 원디 비싸.
어, 몬디피 있는 거는 면제로 써버려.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한 오십 퍼센트 빼고 난 다음에 실패할 것 같을 때는 이제, 그 전에 실패하면 어차피 시간 낭비한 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알았다.
예, 얘네
어그를 패던,
온다, 애들.
일단 왔어요.
패더님이 먹고 있어야겠다.
애들 또 온다, 저기서.
그냥 바로 면제 쓸게요. 얘네도 시타 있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부패만 좀 잡아줘요.
선생님 이제
아, 부패 마니까 너무 아파가지고.
네. <laughs>
불변 갈까요? 선생님 지금 불변 갈까요?
지금요, 저?
네.
이거 부변보다 로브는 그냥 때려 패는 게 더 나아가지고.
그냥, 맞아. 그냥 때려 패는 게 더 낫지, 근데.
아, 그럼 이렇게 갈까요?
예, 로, 로브는 무조건 때려
제가 먼저 해가.
어.
패는 게 나아요.
오케이.
나 주방 하나 더.
네, 나이스.
음.
일 번 간다.
YoJeong님, YoJeong님 칠 거예요.
요정이 본다. 흥분이 본다, 또.
흥부님 다시.
네, 괜찮아요.
나 완전히 빠져있어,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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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면제, 면제.
이제 들어갈게.
예.
일 번 갈게. 아, 일 번 돼지.
얘네, 아, 얘네 따로 보네.
다시 빠질게.
얘네 따로 봐요, 따로.
어, 패더님 친다.
아, 괜찮아, 괜찮아.
패더님 뭐야?
아니요.
일 번, 일 번 대기 아니면 일 번 끝까지 가요.
괜찮아, 괜찮아.
일 번, 일 번 돼지,
일
일
일 번
돼지,
돼지.
번 돼지, 일
돼지야.
돼지.
번 돼지.
삼 번 가.
삼 번 가요, 삼 번.
일 돼지 끝, 끝, 끝.
일 번 고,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일 번 고, 일 번 고. 저 쾌강.
일 띄우고.
음.
일 번에 봐봐. 떨고. 자, 아, 개피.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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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아, 아, 안 돼.
아, 나 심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음.
아, 괜찮아.
일 번 내가 마무리 같이. 오케이.
자, 나이스.
일 컷, 일 컷.
자, 자, 자.
쾌강.
오케이.
오케이.
삼 번까지.
커, 커, 커.
일 컷.
이 번.
저 떴어요.
네, 정물 좀.
동물.
이렇게 한 번 더. 왜 정물 두 번 들어갔는데 왜 힐이 안 차, 씨발.
<laughs>
전사 많이 맞았어요.
이 번 완전히 빠지네요.
그런 거.
오케이.
아, 버려, 버려, 버려.
사 번 가자.
사 번 가자.
어.
사 번 연결죠. 사장님 나가지 말고.
응.
예, 저 안 빠질게요.
아, 씨발, 곰팡이
뛰어내렸어요.
곰팡이 새끼들 죽자, 죽이자, 그냥.
새끼들이. 오 번, 오 번?
어, 오 번 죽인다. 오 번 기운 지어진다.
이 번 왔다.
병신 새끼가, 씨. 나 떴어?
이 번 가자.
오케이,
오케이, 힐하고 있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 번 커.
번 죽었나?
오 번 딸피, 오 번 딸피.
커, 아, 죽었어, 아, 죽었어.
자, 이 번 가, 이 번 가.
오케이, 이 번 가.
이 컷.
오케이. 한 단고.
아,
어.
쫄아갖고, 빠진 새끼들이.
혹시 밀레님 언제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
밀레님 초기도 튕긴 것 같아. 인터넷이 아예 끊긴 것 같아.
아, 그냥 컴퓨터가 꺼졌나? 그러면?
아니, 좀 기다려줘.
아니요, 톡에 있어요.
초기 있어? 아니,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튕겨도, 어, 이게 튕겨도 이렇게 가끔 톡이 안 돼.
아.
아, 잠깐만. 말 안 한 거 보니까.
음.
진행합시다. 오케이, 이거 넘길게요.
아, 정신력.
이거 폭탄까지 빨리 띄울게요.
나 돼지 온다, 이번에.
오케이. 저 면제 썼어요, 언니.
저,
어, 이번에 내가 보고.
이거 육십 퍼센트까지만 깨놓읍시다.
네.
<laughs> 새끼들.
그리고,
존나 웃김. 내가 없으니까 쟤네들 어리둥절 타던데.
음,
니 어디 있는데?
얘네가 따로 치네요. 검성 두 명은 절치고.
어, 빠져 있었거든. 이쪽, 이쪽에 빠져 있었거든.
네, 따로 떨어져.
오케이.
네.
아, 이거 나왔다.
내가, 내가 어글.
어, 야, 씨발. 오케이.
내가 불정
예, 이, 이것만, 이것만 치워요.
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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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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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불정 없어졌고.
음.
뻥.
맞으면 안 돼요, 맞으면 안 돼요.
육십 퍼센트까지만 빼놓자.
음.
오십 퍼센트 터뜨리면 위험해.
쟤네 왔다?
음. 육십 퍼센트 빼놓고,
쟤네 시, 시타도 왔을 거야.
음, 오케이, 오케이. 제가 먼저 또 언니 회사 쓸게요.
음.
근데 이게 왜 바로 안 왔지?
얘네 피 보고 오는 것 같아요. 저희 쫄피.
목졸 달고 오는 것 같으면 이 병까지 갈게요.
쟤네, 쟤네, 저희 보급 쪽으로 올라왔어요, 몇 명.
오케이.
쟤네 왜 우리 보급 쪽으로 와? 존나 웃겨. 나랑 아래서겠다.
저희 보급이 열려 있어가지고 이쪽이 편한가 봐요.
<laughs> 아래, 아래서 올라오겠다.
<laughs> 편한, 편하대.
존나 웃기네, 진짜.
이거 딜 약하자. 딜 약하게 가자.
음, 제 약, 약지, 약지.
네. 더 안 칠게요, 전 이제.
네.
저 오면 주방 먼저 올릴게요.
네.
온다.
아, 지, 지네 보급 쪽 왔는데,
뭐, 뭐.
몰렸는데?
뭐냐, 내가 뭐함, 쟤?
바본가?
쟤 뭐함?
저 몇 번이에요? 저 이 번.
이거, 이거 딜하자, 그냥.
저 이 번.
정신 좀 놓은 것 같아, 그냥. 딜. 가자.
아, 근데 밀레님 와야지.
아니야. 일단 이거 오십 퍼센트 이거 이기면 넘기자.
이거, 이건 못 기다려요.
아, 아.
어. 오케이. 이거 끝나면 계급딜.
예, 저 신속이랑 다 쓸게요, 이번 타임에.
어, 파멸, 어, 어, YoJeong이가 써.
나 돼, 나 돼, 내가, 내가 쓴.
이번에 애들 오면 참가 한번 넣어주세요. 죽으면 안 되니까, 아까워서.
아니, 그럼 제가, 제가 쓸게요.
아, 그, 아, 오케이. 그럼 YoJeong이가 창가 넣고, 내가 보고
아, 애들 왔어요, 애들 왔어요, 역시.
빨리, 빨리.
연재랑
지금 쓴다.
어, 써, 써.
봤을게.
빨리. 저거 죽여야 돼. 딜. 방패번만 때려. 딴 애들 와도. 참가랑 이거 쓸 준비하고.
이제 회가.
어.
어, 회가 먼저 올렸어요.
방패번만 극딜.
오케이, 오케이.
참가 씁니다.
어.
와, 전, 쉬타고 다 맞은 것 같은데.
우와, 녹았어. 소부정, 소부정. 소부정, 소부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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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네, 소부정. 성물.
삼 번 가자.
아.
오케이, 삼 번, 삼 번 고, 삼 번 고. 바로 삼 번 고. 삼 번 마사!
아, 내가 쳤다, 미안.
마사, 했다.
괜찮아, 괜찮아.
짜, 짜, 짜.
삼 번 컷.
짤짤짤.
오케이. 일 번. 이거 방패 일 번 아직 더 때려야 돼. 이거 내가 저거 뿌릴게.
연막 쳤어요.
아, 제발. 자, 돼지.
이거 얼굴 나거든.
쟤네 상처, 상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번 가.
얘네.
오케이.
일 번 가. 이거, 이거 저거 뿌려놔가지고
어이구.
언니 디피 목시 못하면 올려주세요.
네.
터질 가능성이 있다.
올렸다.
오케이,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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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굳이 딜 안 할게요. 저거 맞았으니까.
네.
네.
일 번 개피.
때문에 저 뭐하냐, 저 병신. 저거 죽겠다. 저거 버려야 돼요.
방패 일 번 제발. 오케이. 넘어, 넘겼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봐.
이 번 개피.
어, 이 번 가.
이 번 커.
이, 이, 이. 오케이, 사.
타봐.
사 번 커.
릴리 오셨다.
밀려도 오셨다. <laughs> 오케이, 잘 됐다.
<laughs> 다행이다. 빨리 끝내자, 그냥. 음.
응.
이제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없겠네.
음. 이거 호건이었는데 어떡하냐.
오 번 버리고.
어, 오 번
오, 버려요.
어, 그냥 딜하자.
저 새끼, 미친놈.
흥부님 먹을. 쟤네 존나 억울하겠다.
나 딜 좀 할게.
오 대 육인데도 못 이기고.
괜찮아요.
응. 아, 이거 속에 계시나?
속에 안 계시나.
오,
아, 네네네.
네. 컴퓨터 인터넷이 아예 끊겼나봐요.
네, 죄송합니다. 네, 튕겨가지고.
네.
네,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아, 딱 맞춰서 오셨어요.
톡방은 비번은 기억은 안 나고.
네. <laughs>
<laughs> 네. 다행히 딱 맞춰 오셔가지고.
네, 딱 맞춰줬어요.
네.
와.
이번에 오면 그냥 돼지 키우고 딜할게요.
뭐, 이거, 이거 뭐 그냥, 예, 끝날 것
끝내자.
아, 근데 아,
같아요.
끝나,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안 오겠네요.
끝났어, 끝났어.
이거, 아니, 딸피 만들어 놓고 기다려줘.
오케이, 오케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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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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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디.
아, 좀 농, 농락 좀 할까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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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농락 좀 잠시 있어보자.
노디, 노디.
어. 아니, 내 마부.
아, 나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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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요.
애들 나갔다.
나갔어?
어, 분명 나갔다.
아, 치유랑 호호 나가. 아, 수고하셨습니다.
짜증났나봐.
짜증나죠?
수고하셨습니다.
지우호 뭐.
새끼들 스샷 못 찍게 하려고, 이 새끼들이.
아니야, 내가 미리 찍어놨어. 휴휴.
<laughs> 빠른데.